요즘 뉴스를 보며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세상이 어딘가 고장난 것 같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해도 삶은 나아지지 않고 국가 간의 갈등은 전쟁으로 번지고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은행과 화폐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가 이것을 일시적인 불황이나 우연한 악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정된 필연입니다. 역사학자 닐 하우는 그의 저서 The Fourth Turning에서 충격적인 통찰을 제시합니다. 역사는 직선으로 흐르지 않는다. 계절처럼 순환한다. 봄에 씨를 뿌리고 겨울에 죽음을 맞이하듯 인류의 문명도 약 80년에서 100년을 주기로 탄생, 성장, 쇠퇴, 그리고 파괴를 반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을까요? 풍요로웠던 가을은 끝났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존의 모든 질서가 무너지고 얼어붙는 혹독한 겨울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겨울을 살아남기 위해 인류가 준비한 마지막 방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인간의 한 생의 길이에 해당하는 시간을 세큘럼이라 불렀습니다. 약 80년에서 90년. 이 시간은 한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시간이며 동시에 사회적 기억이 유지되는 유효기간입니다. 역사는 4개의 계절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봄. 위기를 극복하고 강력한 제도가 세워지는 시기입니다. 2차 대전이 끝난 직후 사람들은 단결했고 국가는 강력했습니다. 두 번째 여름. 개인의 자아가 눈을 뜨고 제도를 공격하는 시기입니다. 60년대의 문화혁명, 히피 운동이 바로 이때입니다. 세 번째 가을. 개인주의가 극에 달하고 제도는 힘을 잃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90년대와 2000년대, 닷컴 버블과 금융 자본주의의 황금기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네 번째 겨울. 우리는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가을에 만연했던 탐욕과 부채가 터지고 사회의 신뢰는 바닥을 치며 기존의 시스템이 붕괴하는 시기. 계산해 보십시오. 2차 대전이 끝난 1945년으로부터 80년이 지난 지금 정확히 사이클은 돌아왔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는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첫눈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인플레이션과 전쟁은 겨울의 혹한기가 절정에 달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겨울에는 약한 것들은 모두 죽습니다. 그리고 낡은 껍질은 벗겨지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됩니다. 겨울의 가장 큰 특징은 신뢰의 상실입니다. 지난 80년간 세계를 지배해온 달러라는 시스템은 이제 수명을 다했습니다. 1971년 닉슨 쇼크 이후 달러는 금과의 연결을 끊고 신용만으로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그 신용은 무한한 부채 발행으로 유지된 사상누각이었습니다. 이제 국가는 빚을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윤전기를 돌려 돈을 찍어내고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희석해 빚을 녹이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국가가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 은행에 맡긴 돈은 내 돈이 아니다. 과거의 겨울에는 전쟁을 통해 새로운 질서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핵무기가 존재하는 지금, 전면전은 공멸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겨울의 전쟁은 어디서 일어날까요? 바로 화폐 전쟁입니다. 무너져가는 달러 시스템과 새롭게 떠오르는 디지털 질서의 충돌. 이 혼란의 시기, 구명조끼 하나 없이 겨울바다에 던져진 인류에게 누군가가 구원의 밧줄을 던졌습니다. 닐 하우는 말했습니다. 겨울의 끝자락에는 항상 영웅적 존재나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여 다음 봄을 준비한다. 2008년 금융자본주의가 심장마비를 일으키던 그해 겨울, 익명의 개발자 사토시 나카모토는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코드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역사적 필연입니다. 사토시는 알고 있었습니다. 중앙집권화된 권력은 필연적으로 부패하고 무한한 탐욕으로 결국 자멸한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주인 없는 화폐, 누구도 검열할 수 없는 장부를 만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무너져가는 구시대의 시스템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디지털 방주입니다. 이 방주에는 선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이 배를 멈추거나 방향을 틀 수 없습니다. 오직 수학과 코드라는 절대적인 법칙만이 이 배를 지킵니다. 신뢰가 증발한 불신의 시대에 비트코인은 검증이라는 새로운 신뢰를 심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 깨어있는 자들은 자신의 자산을 낡은 달러 시스템에서 비트코인 방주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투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대이동입니다. 겨울의 마지막은 항상 처절합니다. 기존 기득권 세력은 자신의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해 최후의 수단을 동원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CBDC입니다. 그들은 말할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위험하다. 국가가 통제하는 디지털 돈을 써라. 이것은 화폐가 아니라 완벽한 통제 도구입니다. 당신의 소비를 감시하고 마이너스 금리로 자산을 뺏고 말 안 듣는 시민의 계좌를 동결시키는 디지털 감옥. 이것이 다가올 겨울의 클라이맥스입니다. 통제하려는 자와 자유로우려는 자의 전쟁. 하지만 역사는 말해줍니다. 낡은 시스템은 결국 무너지고 더 효율적이고 자유로운 시스템이 승리한다고. 증기기관이 마차를 밀어내듯, 인터넷이 신문을 밀어내듯, 비트코인은 결국 법정화폐를 역사의 뒤안길로 밀어낼 것입니다. 이것은 닐 하우가 예언한 봄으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겨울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눈보라는 멈추고 다시 따뜻한 봄이 올 것입니다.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고 인류는 다시 번영의 시대를 맞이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봄이 왔을 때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은 혹독한 겨울 동안 씨앗을 지켜낸 사람뿐입니다. 지금의 혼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낡은 것이 죽고 새로운 것이 태어나는 산통입니다. 당신이 손에 쥐고 있는 비트코인은 다가올 봄 새로운 문명의 기축통화가 될 단 하나의 씨앗입니다. 80년 만에 찾아온 거대한 겨울. 당신은 무너지는 성벽 아래 깔릴 것입니까? 아니면 방주에 올라타 새로운 세상의 주인이 되시겠습니까? 역사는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 역사의 주인공은 선택하는 자의 몫입니다.